그랜드 코리아 레저 주식회사 나오셨어요? 아, 네. 여기가 국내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운영하는 곳이군요. 그 민간하고도 경쟁을 하고 있다. 이게 좀 남습니까?
이익은 매출이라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긴, 그러니까 승자로서 하우스 엣지라 그래서 번 돈 있고 인건비 비용 등을 제외하면은 한 400억에서 한 500억 정도 원래 흑자가 예상됩니다.
네. 400, 500억 정도가? 옛날에는 이거 외국인 전용이라고 그래놓고는 외국인들이 몰래 슬쩍 들어가가지고 많이 했는데 요새는 어때요?
그것은 철저하게 단속을 하기 때문에 들어올 때 여권 등등 제도가 잘 돼 있어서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요? 나름 전혀 없어요.
예.
<laughs> 진짜 뭐였는데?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뭐 관광 호텔에 이런 거 해놓고는 아무나 막 들어가고 그랬는데 요새는 안 그런다고 말이죠.
예.
이렇게 통제 관리가 잘 되면 뭐 수요가 있는데 굳이 엄격하게 통제할 필요는 없겠네요.
수요가 있어도 만약에 내국인 또는 적법하지 않은 사람이 들어왔을 때는 벌칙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른바 말하는 범죄의 이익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은 생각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민간 분야도 허가를 내주고 있어요, 정부에서.
예.
이것도 꽤 상당히 특혜 같은데 왜 여기를 민간에 내주는 거며 또 누구한테 내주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이야기를 한다면, 예, 문체부가 저 인허가권자입니다.
근데 문체부가 허가 내주는 거 아니에요? 아마 본인이 제일 잘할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일단 과거에는 워커힐에 있는 파라다이스만 서울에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2005년 GKL에서 세븐럭이라는 이름으로 강남에 한 군데, 강북에 한 군데, 두 군데를 내서 세 군데가 있었고요.
GKL이 지금 이거 아니에요?
예, GKL에서 운영하는 카지노 업체가 세븐럭입니다.
본인 세 개가 생겼고
예, 그런데 2017년인가 인천 영종도에 두 군데가 더 생깁니다.
누가 누구한테 허가를 내준 거예요?
외국 합작업체인데요. 하나는 파라다이스가 일본 업체랑 하는 거고, 하나는 미국 인디안 하는 모이칸 그룹에서 하는 인스파이어라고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 후에는 민간에 허가 내준 거는요?
그 이후에는 없고요. 이 동계올림픽,
그럼 제주도에 있는 거는 그 이전에 다 허가 나간 거예요?
예. 지금 롯데 드림타워가 22년인가? 그건 이후에 나왔는데 이른바 카지노 관광이 과거에는 개인 중심의 관광 형태였는데 지금은 가족 관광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가족들이 같이 와서 카지노 게임할 사람은
잠실 롯데에도 허가를 내줬다고요?
제주도에 드림타워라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그 롯데 그룹이 아니고 롯데 관광입니다. 그 허가를 받은 게가 롯데 그룹이 아닌 롯데 관광이라고 여행사입니다.
제주도에. 거기다 허가를 내줬다.
예.
거기는 문체부가 내주는 게 아니고요. 제주도는 제주도 특별법에 의해서 제주시에서 내주고 있습니다.
제주지사가.
아, 제주도시사가요.
네. 아까 이게 이제 내가 복지부 우리 업무 보고 때 얘기를 한 건데, 이게 사실은 이제 도박이잖아요, 도박.
예.
근데 이제 외국인 상대 도박장인데, 우리나라는 하여튼 도박장 개설하면 처벌하잖아요, 그죠?
예.
구속시키고 그런다고요. 근데 국가는 하여튼 특수한 목적에 의해서 허가를 내줘서 도박장 개설해가지고 도박시키고 돈 벌고 있는 거죠.
뭐 그렇게 해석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laughs> 뭐 사실이 지금 뭘 그리 어렵게 얘기해요.
그런데 예.
네, 됐어요. 제가 그 얘기하자는 게 아니고. 근데 어쨌든 이러니까 상당한 이익이 생겨나는데 이걸 민간에게 특정 개인에게 허가를 내주는 게 타당치 않다라는 게 하나 생각이고, 문화부가 나중에 정책 결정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그걸 왜 개인한테 특정 업체에 내줍니까? 그러니까 특혜라고 그러지. 이런 건 공공 영역에다 내주고, 여기는 수익금 생긴 걸로 공적으로 유익하게 쓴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호남 쪽에는 없더군요.
지금 제주도에 8군데가 있습니다.
아니, 호남 쪽은 얘기하는데
그런데 그중에 흑자가 나는 데는 2군데입니다. 6군데는 적자가 납니다.
적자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라이센스를 내줄 때 적정 숫자를 잘 고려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제는 아니, 뭔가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호남에는 없습니다.
왜 없어요?
그건 문체부가
수요가 없어요?
호남 쪽에서 희망을 하는 지자체에서 희망하는 신청이 들어오고는 있는데요. 저희가 수요 조사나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해보건대 별로예요?
아직은 좀 부정적인, 네, 실무 검토는 부정적이십니다.
외국인 관광객이나 이런 수요가 별로 없다.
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자체, 지방정부는 왜 그걸 해달라는 거지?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있으면 더 오지 않겠냐라는 이제 측면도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33페이지에 내가 써놓은 내용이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 온라인 카지노는 월등히 MZ세대 비중이 높고 오프라인 카지노 입장객 역시 18세, 34세 비중이 30%좀 차지한다. 고 써놨는데, 이 온라인 카지노라고 하는 건 우리나라에서는 불법 아닌가요?
과거에는 전 세계적으로 불법이었는데 제일 먼저 허가를 해준 게 필리핀입니다. 그리고 그 동남아에 있는 일부 국가에서 우리나라에서 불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합법이냐고 묻잖아요. 네, 알았어요.
관광공사? 네. 관광공사는 어디서 한번 봤는데. 관광공사 사장님 어디 계세요? 관광공사? 아, 거기 계세요? 사장님이신가요?
사장 직무대행입니다.
아, 사장이 지금 없어요?
장기간 공석 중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빨리 인사 안 하고 뭐 했어요? <laughs>
지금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아, 그래요? 관광공사는 사업 예산을 정부에서 지원받겠죠, 당연히?
네, 그렇습니다. 관광진흥기금에서 쓰고 있습니다.
관광진흥기금에서.